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오늘도 성령 충만하십시오. 출애굽기 이 장에는 모세의 출생과 모세가 미디안으로 피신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요. 오늘은 그 가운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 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점점 불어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세력을 억제하기 위해서 파라오는 일 차적으로 강제 노동을 시키게 하죠. 처참한 중노동을 하면 세력이 점차 약해지리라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기대와 달리 점점 더 번성해지게 되죠. 그러자 두 번째 단계로 산파들을 시켜서 아들은 죽이고 딸은 살려두도록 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는 것만 막으면 히브리 백성은 무너질 것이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실패했죠. 산파들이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세 번째 방법으로 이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딸만 살려두라 그렇게 명령을 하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세가 태어난 것이죠. 모세의 부모는 석 달 동안 그를 숨겨 키웠는데 더는 그럴 수 없게 되자 이 파피루스로 상자를 만들고 그리고 물이 스며들지 않게 역청을 바르고 거기에 모세를 담아 나일강 갈대 숲속에 띄웠습니다. 때마침 바로의 딸이 공주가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왔다가 상자를 발견하고 이 우는 아기를 불쌍히 여겼지요. 지켜보고 있던 모세의 누리, 누이 미리암이 이 공주에게 히모, 히브리 유모를 부르자 제안을 했고, 그래서 모세는 젖을 떼기까지 어머니의 품에서 자랄 수 있었습니다. 이 십 절 말씀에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했어요. 이때가 언제쯤일까? 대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 살 정도까지 젖을 먹였기 때문에 아마 모세가 이집트 궁전으로 들어간 나이는 세 살 또는 네 살 정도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모세의 부모가 처음부터 체념하고 모세를 나일강에 던졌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모세를 통한 출애굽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사람이 할 일은 다 하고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릴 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또 하나님의 방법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세의 이름은 물에서 건져내었다라는 뜻으로 공주가 지었죠. 근데 문법으로 보면 모세는 이 건져내다라는 뜻의 마샤라는 히브리 단어의 능동태 분사형으로 물에서 건져내는 자라는 뜻입니다. 지금 모세는 건져내는 자예요? 아니면 건져내어진 자입니까? 정확히 하려면 능동태 분사 형태인 모세가 아니라 수동태 분사형인 마슈이가 되어야 하지요. 그러나 역사를 통해서 볼 때 모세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물에서 건져내어진 마슈이가 히브리 민족을 이집트에서 탈출하도록 그야말로 홍해에서 백성을 건져내는 하나님의 사람, 그 이름의 뜻 그대로 모세가 되지 않았습니까? 처음부터 모세가 되는 사람 없지요. 마슈이로 건져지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우리도 부모님 통해서 또 선생님 통해서 친구들과 선배들을 통해서 이렇게 건져지는 것에서 은혜 가운데 시작하지요. 무엇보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에서 건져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마슈이로 건져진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모세처럼 누군가를 건져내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놀라운 그 사랑 가운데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또 많은 사랑의 손길을 통하여 이마만큼 여기까지 은혜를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받은 그 은혜 가운데 놀라운 그 사랑 가운데 우리도 또한 누군가를 건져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